네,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3학년 동아윤 윤정미 교과서 6과 Stories for All Time 라는 내용에 대한 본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내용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글의 제목은요, One Lucky Sunday, 어느 하루 운 좋은 주 일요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Cyril or Cyril Bogus, Cyril 이런 것 같아요. Cyril Bogus was an antique furniture dealer in London. Okay. 자, Cyril Bogus라는 사람은 was an antique furniture dealer. 그 런던에서 그 뭐야, 골동품, 그죠? 골동 가구 딜러 역할을 하는 딜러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래요. 이 사람의 직업은 antique furniture dealer라는 사람이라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이 형식의 문장이겠죠, 당연히. 그래서 주격보어로 들어왔고요. 주격보어의 직업을 나타내는 얘기입니다. So, an antique furniture dealer in London. 자, he was known for. 자, 뭐뭐로 알려져 있다는 뜻이죠. Okay, be known for something. Be known for something. 자, 뭐뭐로 알려져 있다. 뭐뭐로 유명하다는 얘기죠. For. 전치사가 들어왔으니까 뒤에는 당연히 명사, 명사 구가 들어오겠죠. Okay. Buying good things at a low price. Okay, buy good things at a low price and then selling them at a higher price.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는 얘기는 일반적인 뭐야, 사고 파는 거의 기본이죠. 그죠? So he was known for buying goods at a lower price, low price, and then selling them at a high price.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개가 전체 뭐야, 동명사가 병렬 구조로 온 걸 보이시죠? 동명사 1, 동명사 2에 대한 병렬 구조. 그렇죠? 자, people asked him. 사람들이 그에게 물어봤어요. 뭐를 물어봤어요? Where he had got the furniture. 어디서 갖고 왔는지를 그것을 물어봤대요. 자, 그러면 여기서 IO, DO가 들어가겠죠. DO가 들어가고 얘는 지금 간접 의문문. 어디서 갖고 왔는지를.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여기 지금 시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선 물어봤다라는 거는 단순과거로 썼고요. 그 다음에 갖고 왔다라는 건 뭐야? He had got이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뭐야? 얘가 단순 현재, 아, 단순 과거, 그 다음에 과거 완료니까 얘가 먼저 갖고 온 거죠. 어디서 갖고 왔는지를 뭐 물어봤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런 시제 차이가 난다는 것도 보시고요. 자, 그래서 어디서 갖고 왔냐? But he just said it's a secret. 그냥 비밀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대요. 아, 알다시피 furniture는 얘는 저기 뭐야?
Furniture는 불가산명사입니다. 불가산명사. 만약에 furniture라는 거는 이제 보통 furniture라고 가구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이제 뭐 한 방 안에 있는 이제 집기, 그러니까 다 필요한 거. 예를 들면 뭐 거실이다 그러면 소파, 뭐 탁자, 뭐 TV 받침대 뭐 이런 거 포함. 방이다 그러면 이제 책상, 뭐 책장, 침대 뭐 이런 것까지 다 합한 그냥 그 모습을 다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를 얘기할 것 같으면 그거에 대한 특정 이름, 뭐 데스크면 데스크, 뭐 테이블면 테이블 이렇게 얘기하지. 어떤 하나의 가구 한 점이라고 이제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a piece of furniture라는 말을 씁니다. A piece of furniture. 그럼 이제 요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구 한 점이 됩니다. 한 점. 오케이? Furniture 왜 많은데 왜? 아, 아니구나. Furniture. 됐죠? 그래서 그거를 꼭 좀 알아두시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갈게요. Mr. Boggis' secret was simple. 자, Mr. Boggis. 자, 이름이 끝에 s로 끝나면은 뒤에다 s를 한 번 더 붙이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렇게 보통 쓰지 않아요. 보통 이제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거를 뒤에 s로 끝나는 경우에는 쓰지 않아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유격 나왔죠? 자, 그래서 보기스 아저씨의 비밀은 아주 간단합니다. He went to small towns every Sunday. 매주 일요일 날 조그만 동네들에 가서 and knocked on doors. 문을 두드렸대요. He told people. 그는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뭐를요? That he was a furniture dealer. Okay? 가구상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Okay? 그래서 뭐 주격 보어죠. 간접 목적어. 이거 주격 보어래. 미안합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얘기하고 싶었어요. 미안합니다. 말이 자꾸 헛나오네요. 자, people that he was a furniture dealer. People didn't know. 사람들은 몰랐어요. 뭐를? How valuable their things were. Okay? 그들의 것들이, 그들의 이제 가구들이겠죠. 가구들이 얼마나 값어치가 있는지를 그걸 몰랐대요. 오케이? 값어치를 모르는 걸 싸게 사서 이제 와서는 값어치를 아는 사람들한테 비싸게 팔았겠죠. So Mr. Boggis took advantage of them. 자, take advantage of something 그러면 뭐뭐를 이용하다, 활용하다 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뭐뭐를 이용하다, 활용하다. 조금 안 좋게 얘기하면 지금처럼 뭐예요? 뭐뭐를 이용해 먹다죠. 자, 이용해 먹는 것까지. 오케이? 뭐뭐를 이용해 먹다. 착취하는 거예요. 착취. 그죠? Exploit 이란 말은 뭐 그냥 비슷한 뜻으로 착취하다 정도로만 알고 계세요. He was able to buy things very cheaply. Okay? 여러 가지 것들을 되게 쉽게, 싸게 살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could겠죠. Could. Could라고 바꿔 쓰죠. He could.
He could buy things very cheaply. 싸게 살 수 있었습니다. Now it was another Sunday. 또 이제 하루 또 이제 일요일이 왔고요. And Mr. Bogus was in a small town again. Okay, 한 마을에 갔어요. At a house he visited. At a house he visited. 그가 뭐야, 방문한 집에서는, 오케이. 여기서는 where라는 이거 관계 부사가 들어가야 되거든. 왜냐면 이게 뒤에가 지금 완벽한 문장이에요. 이제 there가 빠진 거겠죠. 여기서는 그죠? There. 오케이. 자, 그가 방문한 집에서는 he met two men, 두 명의 남자를 만났습니다. 자, 요거 스펠링 조심하십시오. Two men, okay, M-E-N입니다. One was Rumens, the owner, and the other was his son Bert. Okay? 한 명은 이제 아빠인 Rumens라는 사람이었고요. 나머지 한 명은 그의 아들인 Bert라는 사람이었어요. I buy old furniture. 오래된 가구를 삽니다. Do you have any? 그런 거 있으세요? Asked Mr. Bogus. No, I don't. 아, 없는데요, said Rumens. Can I just take a look? 자, take a look이란 표현, can I look? 이렇게 얘기 안 하죠. Can I take a look? 한번 자세히 보다, 살펴보다는 뜻입니다. Take a look을 더 많이 씁니다. 오케이? Can I take a look? 집안을 좀 둘러봐도 될까요? 봐서 혹시 못 찾으시는 그런 가구가 있는지, 쓸만한, 팔만한 가구가 있는지 한번 봐드릴까요? 이런 얘기예요. Asked Mr. Bogus. Sure, please come in. 아, 네, 물론이죠. 한번 와서 보세요. Said Rumens. Mr. Bogus first went to the kitchen, and there was nothing. Okay, 주방에는 아무것도 없었고요. He then moved to the living room. 거실에 들어왔어요. And there it was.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지금 뭐예요? 도치가 들어갔죠? It was there. 이게 거기 있었다라는 말인데 이제 그렇게 안 쓰고 there it was 이렇게 쓰죠. A table, 어떤 table? Which was a priceless piece of 19th, 18th century English furniture. 와, 아주 대박을 발견했네요, 그죠? 네? 자, 요거죠. 뭐야, 값을 매길 수 없는 18세기 영국 가구 한 점, 영국 가구에 테이블이 있었다. 이건 물론 이제 명사예요. 명사구인데, 이거를 지금 그냥 이렇게 하나로 썼죠. 완벽한 문장이 아닙니다. He was so excited. 자, so that 용법 나왔습니다. So excited that he almost fell over. 너무 기뻐서 넘어질 뻔했대요. 와. What's wrong? Bert asked. 아, 뭐가 문제예요? Bert 씨가 물어봤어요. Oh, nothing, nothing at all. 아니, 전혀 아닙니다. Mr. Bogus lied. 거짓말을 했어요. 당연히 거짓말이죠. 그죠? 팔아야 되니까 싼 값에. 사야 되니까. He then said with a straight face. Okay? 자, straight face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뭐랄까 똑바른 얼굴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아무 표정 없이 이렇게 뭐랄까 무표정으로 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무표정으로 정색한 얼굴로 이런 뜻입니다. 잘 되고 있죠.
무표정한 얼굴, 정색한 얼굴. This table is a reproduction. 이거 그냥 찍어낸 거예요, 공장에서. It's worth only a few pounds. 몇 파운드 정도. 뭐 1파운드가 보통 한 천, 얼마 하나? 1,400원 정도 할래나? 1,400원, 1,500원 정도 할래나? 영국 단위 화폐죠? 자, It's worth only a few pounds. 자, a few는 이제 셀 수 있는 명사, 가산 명사, 명사에 그러니까 조금 있는, 그러니까 조금 있는 플러스 가산 복수 명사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자, 그냥 찍어낸 거라서 reproduction 생산품이라 얼마 안 해요. 네, 갈게요. He then added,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더 덧붙였냐면, I think that I may buy it. 뭐 살만하네요. 이거 사드릴까요? 라고 얘기한 거야. The legs of my table at home are broken. 집에 그 테이블에 뭐야, 다리가 좀 부러졌는데 좀 가서 내가 써야 되겠네요. I can cut off the legs of your table and attach them to mine. 그래서 이걸 잘라갖고 내 거에 붙이면 되겠네요. How much? Romans asked. Not much, I'm afraid. 죄송하지만 유감이지만 이라는 뜻입니다. 뭐 내가 두렵다가 아니라, 오케이? This is just a reproduction. 이거 그냥 생산품이기 때문에 공장에서 찍어낸 거기 때문에 얼마 안 해요, said Mr. Bogus. So how much? 10 pounds? 한 10파운드 정도? 뭐 아까 얼마야? 한 2만 원 돈이라고 합시다. 10? It's worth more than that. 10파운드라고요? 아이, 그보다 가치가 높죠. How about 15? 15불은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 Make it 50라고 하죠. 오케이? 50불로 50파운드로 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50파운드. 값을 쳐주시오 이런 얘기야. 오케이? Well, 30. 아, 안 돼요. 30파운드까지만 안 됩니다. This is my final offer. 이게 제 마지막 제안이에요. 마지막 이거 값이에요. 더 이상은 안 돼요. 네, 흥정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게 negotiation 상황입니다. Negotiation. 이것도 negotiation이라고 하시는 분들 좀 있어요. 오케이? 협상 중입니다. Okay, it's yours. But how are you going to take it? 이거 어떻게 가져가실 건데요? 근데 this thing will not go in the car. 차에 안 들어가요, 이거. 오케이? We'll see. 아, 우리가 we'll se가 우리가 보겠다라고 아니야. 한번 해보죠. 어디 한번 보죠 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어디 한번 해보죠.
들어가나? 한번 봅시다. 뭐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So Mr. Bogus said and went out to bring his car. 오케이? 밖에 나가서 차를 가져오기 위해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Went out 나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차를 가져오기 위하여. 그래서 목적이죠. 자, on his way to the car, 그러니까 차로 가는 길에 어디 어디로 향하는 길에 Mr. Bogus couldn't help smiling. 자, 뭐뭐를 주체할 수 없었다는 얘기죠. Couldn't help 플러스 verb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웃을 수밖에 없었죠. The table. 자, 그 테이블은 what every dealer dreamed of. Okay? 모든 그 가구상들이 뭐야? 꿈꾸는 것 이란 뜻이죠. 자, 얘는 뭐예요? 선포 관화. 자, 그래서 얘는 주격보어가 되겠고요. 동의어죠. 오케이? 그러니까 테이블이라는 것 자체가 모든 가구상들이 원하는 것이라는 선포관화, 뭐뭐하는 것이라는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지금 주격보어 자리에 잘 안착을 했습니다. 자, he couldn't believe his luck. 그의 행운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Dad, what if this thing doesn't go in his car? Okay? 아, 이제 여기서 dad라는 건 이제 아들 버트가 얘기한 거죠. 버트, 아빠, 그 차에 안 들어가면 어떡하죠? What if? Okay? He might not pay you. 아, 그럼 뭐 돈 안 지불할지, 안 할지도 모르잖아. Said Bert. Romans then had an idea. 그러니까 아빠, 이제 로민스가 이제 생각이 떠올랐어요. What he wants is only the legs. Let's cut the legs off for him. <laughs> Okay. What he wants. 그가 원하는 것. 마찬가지로 선포관화시 주어로 쓰였네요. 야, 뭐 그러면 이제 똥값이 되는 거죠, 그죠? Okay. 선포관화. 자, it's only the legs, 오케이? 그죠? 뭐야? 그 다리뿐만이니까 let's cut the legs off for him. 그를 위해서 다리를 잘라드리자. 야, 어떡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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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역동사랑 얘 주격, 저 뭐야, 저 뭐야, 뭐야, 저기 원형 부정사 나왔죠? 야, 큰일 났습니다. Cut the legs for him, said Romans. Great idea, said Bert. Bert then took out a saw. Saw가 이제 톱이죠, 톱, 줄톱. And began to <laughs> cut off the legs. Okay? 자, 여기서는 이제 알다시피 그 begin은 cutting off, to부정사, 동명사 다 됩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야, 큰일 났대요, 큰일 났대요.
큰일 났대요. 자, when Mr. Bogus came back to 돌아오셨을 때, 돌아왔을 때, 자, 종속절이죠. 지금 얘기에 빠져 <laughs> 미안합니다. 얘기가 너무 좀 흥미롭다 보니까 지금 그 노트 필기하는 건 너무 빨리빨리 했나요, 여러분? 정신없나요? 얘기가 재밌네요. 자, 그래서 그 Mr. Bogus, 그 the antique furniture dealer가 돌아왔을 때 차 갖고 왔겠죠? The legs had been cut off. 자, 지금 과거 완료가 나왔습니다. 우리 이제 문법에 과거 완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언제 그가 왔었을 때, 단순 과거 때, 뭐야? 그거보다 더 전에 당연히 다리를 잘라놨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간차를 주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뭐야? 이게 기준 사건이 되는 거죠. 기준 사건이 되고 그 다음에 그 기준 사건보다 더 전에 행위였었죠. Had been cut off. 그래서 과거 완료에다가 지금 여기서는 수동태까지 더해진 모양새입니다. 자, don't worry, this was a favor. 아유, 이건 그냥 지금 호의일 뿐이에요. 아, 뭐 이렇게 또 괜찮습니다. 뭐 인사 안 해주셔도 돼요. I won't charge you for this. Okay? Charge는 이제 그 요금을 청구하다는 뜻이에요. Okay? 아, 뭐 이것 때문에 제가 뭐 또 뭐 또 돈을 더 받고 30불로 끝나 30파운드로 깔끔하게 끝냅시다. 35파운드 내가 얘기 안 할게. I said Romans. Mr. Bogus was so shocked. Okay? 굉장히 충격을 받아서 그래서 he couldn't say anything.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다. 야, 정말 황당하네요. 예. 네, 이렇게 해서 약간 그 뭐가 생각나요? 딱 이거 보면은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그 뭐죠? 제비인가요? 뭐지? 뭐지? 여우? 여우인가? 학과 여우 그거? 그런 약간 느낌이 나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laughs> 중간중간에 좀 얘기에 심취해서 좀 딱 지금 봐도 안 하는 게 좀 보이네요. 오케이? 이렇게 병렬 구조가 왔다는 거. 뭐 물론 뭐 얘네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조금 소홀하게 선생님이 분석 필기를 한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 자, 뭐 근데 별로 might 조동사. 조동사 다음에 not 왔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온 거. 네? 자, might은 이제 굉장히 그 약한 추측입니다. 그냥 뭐만 할지도 모른다, 안 할지도 모른다 이런 표현이죠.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없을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왔고요. 뭐 그래도 웬만한 거 다 했네요. Said and went out 이런 것들. 너무 선생님이 원래 자질구레한 걸 많이 해서 그런지 되게 비어 보이네요. 지금 뭐 얘네들이 굳이 필요할 것 같지는 않은 내용이긴 한데. 예. 좋았어요. 자, 좋았어요? 좋습니다. <laughs> 네, 아주 그래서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좀 읽어봤네요. 자, 내용상도 재미있었고요. 중간중간에 나오는 포인트들도 한번 잘 확인해 보셔서 노트 필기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 노트 필기 꼼꼼하게 잘 하시고요. 자, 여기도.
자, 동사 두 개. 동사 두 개는 뭐 거의 안 했구나. <laughs> 자, 그 다음에 네, 내려와서 네. 아, 여기까지 한번 정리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필기 내용 잘 보셔서 꼼꼼히 리뷰하시고요. 단원별 문제 풀어볼 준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